2022년 수능특강 영어 독해연습 8강 9번 순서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순서 문제니까 너희들이 좀 대비해야 되는 것은 일단 문장 넣기는 기본적으로 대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문장 넣기에 있어서 뭐 추천하는 부분은 however, 바로 이 문장, 아니면 it also 이 문장에 있어서 조금 대비를 하면 좋을 것 같고 그 외적으로 뭐 일단 그렇게 까다로운 지문은 아닌데 일단 전체적인 흐름만 먼저 얘기를 해줄게. 먼저 첫 번째 문장, 이 주어진 문장을 통해 가지고 배경 설정하고 있어. 이제 서양의 어떤 폐기물들을 이제 중국으로 수출하고 있는 이러한 배경을 딱 설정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시하는 게 뭐냐 하면 왜 이러한 폐기물 무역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고 있어. 그 이유가 핑크색 부분이야. 그런데 그러나 하면서 이 그러나는 전체적인 어떤 관점을 뒤집는 게 아니다. 그래서 배경이 C까지 이어지지 않는 거야. 그러나 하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 하면 이런 세계 재활용 무역에 있어서 비평도 있다. 그런 어떤 비난들도 있다. 그 비난들이 뭐냐? 그 비평이 뭐냐? 그 비평에 대한 얘기가 아래쪽에 쭉 펼쳐지고 있는 그런 단락. 그러니까 이 단락에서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지. 세계 재활용 무역이 일어난 이유와 그에 대한 어떤 비평들, 그게 이 단락의 주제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들어가 볼게. 배경부터. 매년 서구의 국가들이 수백만 톤의 폐기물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어디로? 중국으로. 그러니까 특히 플라스틱과 종이를 수출하고 있다는 거야. 뭐를 위해서? 바로 처리와 재활용을 위해서 수출을 하고 있다는 거지. 그런데 it is transported. 그것은 운반되어집니다. 뭐에 의해서? 바로 화물에 의해. 그러니까 화물로 운송, 수송되어진다는 거지. 어디에서 화물이냐? 바로 텅 빈 선적용 컨테이너 안에 화물로 수송되어진다는 거야. 그런데 그 컨테이너 밑에 붙는 PP 형용사지. 그런데 그 컨테이너는 어디에 사용되었다? 바로 중국 상품 수출을 위해 사용되었던, 그지? 그 컨테이너에 그 텅 비어 있는 선적용 컨테이너에다가 화물로 실어서 수송되어진다는 거지. 그러니까 왜 중국 상품들이 엄청나게 서양으로 수출이 되잖아. 그래서 수출할 때는 그곳에 이제 수출 상품을 실어서 보냈는데 이제 그 나중에 돌아올 때는 텅 빈 컨테이너로 오게 되잖니. 그러다 보니까 그 텅 빈 컨테이너에다가 뭐를 실었다? 바로 폐기물을 실어가지고 이렇게 자기 나라로 수입해가지고 온다는 거야. 그러니까 서양의 입장에서는, 서구 국가의 입장에서는 수출을 한다는 거겠지. 자, 이게 이제 배경 설정이었어. 그런데 이제 그게 무슨 얘기냐? 바로 왜 이런 세계의 그 폐기물 무역이 일어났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딱 설명을 하는 거야. 자, 그래서 바로 폐기물 그리고 매립지 비용이 서양에서 높아짐에 따라 서양에서 폐기물 처리 비용과 그 매립지, 이제 매립지에 매립하는 비용이 아주 높아짐에 따라 sending waste overseas, 그 폐기물을 해외로 보내는 것, 어디로?
뭐 중국과 같은 곳으로 폐기물을 보내는 것이 is a cheaper option. 더 싼 선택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나라에서 처리하는 것보다 중국으로 보내는 게 비용이 훨씬 싸다는 거지. 자, 이게 첫 번째 이유. 그 다음에 또 다른 이유, another reason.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엄격한 환경적 그리고 폐기물 규제를 극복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서양 선진국에서는 아마 환경적이고 폐기물 처리에 관한 법률이 굉장히 까다로울 거야. 그러니까 이러한 법률대로 하려고 하면 또 마찬가지로 아까 비용하고 연관이 되겠지만은 비용적인 문제도 있지만은 저 원할 때마다 폐기물을 처리 못하는 그런 문제가 있겠지. 그런 문제들을 바로 극복하려는 것이라는 거지. 자, 그래서 몇몇 경우에 있어서 중국 회사들은 사무실을 차렸습니다. 해외에. 뭐 하기 위해서? 바로 폐기물을 사기 위해서 사무실을 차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they have been able to offer higher prices. 더 높은 가격을 제시할 수 있어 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offer, 그 다음에 accept 병렬이지. 그리고 더 높은 양의 폐기물을 수용할 수 있어 왔습니다. 누구보다? 바로 in the origin country, 그 원산국이지. 폐기물이 나오는 그 국가에 있는 상대 회사들보다. 그러니까 왜? 그 국가에도 폐기물 처리 회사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런데 그 국가에 존재하는 폐기물 처리 회사보다도 훨씬 더 높은 가격을 제공할 수 있었고, 그리고 훨씬 더 많은 양을 지급할 수 있었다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했다? 중국으로 폐기물 무역이 이루어졌다는 거지. 자, 그런데 그러나 하면서 이제 B로 가는 거야. 두 번째가. 그러나 그 세계 폐기물 무역은 is not without criticism. 뭐 완전 직역하면 비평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자, 비판이 없는 것이 아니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야? 바로 비판이 있다는 거지. 그러면 그 다음에 무슨 얘기가 하냐 하면 바로 세계 재활용 무역에 있어서의 비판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는 거야. 자, 첫 번째, 그 불평들은 포함하고 있습니다. 뭐를? 환경적 그리고 사회적 비용을, 그 폐기물을 수송하는 그러한 환경 사회적 비용, 그리고 어떤 무보증, 뭐에 대한? 환경적이고 어떤 다른 기준들에 대한, 중국에서의 환경적이고 다른 기준들에 대한 어떤 무보증, 그리고 감소된 사업과 어떤 사업 기회와 어떤 원재료들, 누구에게 있어서? 바로 원산지 국가에 있는 재활용 업자에게 있어서. 그러니까 원산지 국가에서 재활용하는 사업들은 이제 사업 기회가 줄어들었잖아. 그리고 재활용에 대한 원료 자체도 줄어들게 된다는 거지. 그리고 바로 주장들, 어떤 주장? 서양이 그 쓰레기를 중국에 내버리고 있다라는 그러한 주장들, 이런 것들을 포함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병렬 처리된 거지. 첫 번째 A, 그 다음에 no guarantee, 무보증 B, 그 다음 감소된 사업과 어떤 원재료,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 주장, 이렇게 A, B, C, D 병렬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가가지고 그것은 또한 그 실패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뭐에 있어서?
바로 서구에서의 어떤 재활용 시장에 있어서의 실패를 강조하고 있다. 자, 여기서 그것은 바로 criticism을 가리킬 거야. 그 비판은 또한 그 재활용 시장에 있어서의 실패도 강조한다는 거야. 자, 그러면서 좀 더 구체적인 얘기지. 최근에는 그 중국의 어떤 재활용 산업이 역으로 영향을 받는데, 서양에서의 재활용 시장에서의 실패도 강조하는데 그와 더불어서 또 중국에서도 역으로 영향을 받았다는 거야. 뭐에 의해서? 전 세계 경제 위기에 의해서 역으로 영향을 받았대. 자, 왜 그러느냐? 감소된 소비자 수요, 뭐에 대한? 상품에 대한 감소된 소비자 수요가 led to lower prices, 그 재활용품의 낮은 가격으로 이끌었기 때문에. 어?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상품 가격이라는 것은 수요가 많아야지 가격이 올라갈 거 아니야. 그런데 경제 위기로 인해 가지고 수요가 줄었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지? 상품 가격도 재활용품 가격도 떨어지게 됐다는 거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니? 그 재활용품을 만들어내는 그 회사도 채산성이 떨어지겠지? 그러니까 consequently, 그 결과 많은 중국의 재활용 그런 공장들이 문을 닫았습니다. 아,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내용적으로 뭐 그렇게 까다로운 지문은 아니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단락은 뭐에 관한 얘기였다? 바로 재활용, 전 세계 재활용 무역의 이유. 그 이유가 뭐냐? 첫 번째로 비용이 싸다. 두 번째는 뭐냐? 그 서양에서의 아주 엄격한 환경적 폐기물 규제를 피하기 위해서 그러는 것이다. 그런데 그러한 세계 재활용 무역이 바로 비판이 있다. 그 비판이 뭐냐? 아래쪽에서 쭉 설명하고 있는 그런 단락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however, 그 다음에 also 이 부분에 있어서 문장 넣기 대비 잘한다면 뭐 그렇게 까다롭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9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